자, 디하 반갑습니다. 디플라입니다. 평일 화요일입니다. 대구FC 대 포항 스틸러스 대팍에서 경기가 있는 날입니다. A매치 휴식기가 끝나고 K리그가 재개가 됐는데 2주 동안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에 대해서 약간의 이슈를 여러분들께 빠르게 말씀을 드리면, 자, 일단 대구에 우리나라 선수 3명이 영입이 됐습니다. 김LH라고 불리는 김중호 선수 들어왔고요. 옛날 서울에서 뛰었던, 지금 무적 상태였다가 대구에 영입이 된 정현철 선수 있고, 그 다음 돌아온 연어 홍정운 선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외국인들이 추가로 2명 영입된다 합니다. 언제부터 뛸 수 있을지는 알 수 없고 빠르게 합류를 해가지고 선을 보일 예정일 것 같은데 최대한 좀 빨리 와가지고 이 대구FC의 이 혀를 좀 뚫어주면 좋겠습니다. 골이든 패스든 뭐 상관없습니다. 제발 열심히 뛰고, 열심히 크로스하고, 열심히 부딪히고, 열심히 골 넣고, 열심히 맞고, 좀 제발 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요새 경기 보면서 화가 안 치밀어 오를 수가 없습니다. 진짜 와, 보면서 소리 지르는 게 한두 번이 아니고 너무 답답해가지고 제발 좀 뛰어라. 진짜 감독이 된 심정의 그런 느낌으로 저도 열심히 응원하고 그랬는데, 오늘은 다르겠죠? 사실 제가 직관 계속 가는 이유가 경기할 때마다 좀 다르겠지, 좀 바뀌었겠지 하는 마음으로 솔직히 가는 거거든요. 오늘 홈에서 하는 거지 않습니까? 집에서 하는 거인 만큼 오늘 좀 역량을 좀 충분히 발휘해가지고 이 감독이 원했던 그런 축구, 팬들이 원한 축구, 그런 걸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 패배는 안 됩니다. 그러면은 진짜 끝나요. 위험합니다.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그거를 선수들이 제일 잘 알고 있겠죠. 그러니까 악착같이 뛰어서 오늘은 제발 우리 대구 팬들한테 승리를 좀 안겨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가봅시다. 오늘도 매진이 안 됐거든요, 여러분. 예, 이게 지금 현재 대구FC의 실체입니다.
오지 마라, 씨.
자, 대구 코너킥입니다. 아웃. 아, 조졌다. 야, 큰 위기입니다. 위치가 너무 좋아요.
자, 골 맞죠? 위험하다 했는데 땅볼로 갈 줄 몰랐네. 자, 포항 신났고요. 자, 프리킥 난전 상황에서 포항이 골을 잘 주워 먹어갖고 포항 1대0으로 앞서갑니다. 아, 오베르단이 골 넣었어요. 이거는 오승훈이 막아서 다행이지. 그냥 차도로 그냥 놔둔 게 더 문제가 있다. 와,
슈퍼세이브 오승훈.
와, 진짜 미쳤다. 이래서 킹승훈 오늘 컨디션 12시 12시. 여러분, 전반전 끝날 때까지 포항이 계속 두드려 패다가 끝났네요. 포항이 1대0으로 앞선 채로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여러분, 지금 전반전 끝났는데 제가 생각했던 대로 일단 지고 있습니다. 1대0으로 지고 있고, 사실 전반전 45분 동안 본 게 뭔지 모르겠습니다. 공격도 없었고 막기만 하다가 끝났어요. 이제 후반전에는 무조건 일단 동점골에 넣어서 따라가야 되는 입장이라서 제 생각에는 정재상 바로 아웃시키고 에드가 바로 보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원에 이제 이진용이나 이제 라마스 정도 이제 교체 한번 더 해줄 것 같아요.
하프타임 공연 함께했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초반에부터 좀 이기고 들어가는 그런 라인업을 좀 가야 되는데 생각보다 조금 약한 거라서 좀 그렇네요. 뭐 잘하겠죠. 후반전에 다시 한번 지켜봅시다. 아, 평일 저녁에 거의 7, 8천 명이 왔는데 좀 잘해라 좀. 아, 제발 좀 45분간 좀 잘해보자. 유연성은 좋네.
아니 이랬으면 차라리
대구FC 선수 교체 있습니다.
아니 후반 교체할 때 미리 보내뿌지.
18번 정재상 나오고 9번 에드가. 계속해서 선수 교체 있습니다. 30번 한정우 나오고 10번 라마스.
진작에 내보내야지 가면. 자, 외국인 두 명이 들어왔습니다. 이제 어떻게 될 건지 한번 지켜보시죠. 이제 에드가가 중앙에 있으니까 돌파에 이은 이 뚝배기 한번 볼 수 있겠죠?
정현철 나오고 26번 이진용.
자, 드디어 이진용 들어옵니다. 돌아왔습니다. 진용이가 돌아왔습니다. 야, 진짜 킹승우 스페셜이다 진짜. 가라! 들어가라! 빨리 뛰어! 골키퍼 없는데 골도 못 넣는 팀은 뭐 져야지 뭐. 광주전 때도 그랬는데 뭐. 아, 요건 좀 아깝다. 잘 찾는데. 정우재 나온다고? 정우재 나오면은 박진영 바꾸겠지.
대구FC 선수 교체 있습니다. 40번 진영 나오고 3번 정우재.
드디어 골! 와, 얼마 만에 골이고. 와, 빨리 빨리 돌아가 빨리. 야, 역전이 필요하다 역전이. 와, 역시.
첫 번째 골의 주인공은 대구의 9번 에드가.
킹승훈 개잘함 진짜. 야, 이건 어쩔 수 없었다. 최상의 선택이었다 이건. 아, 천천히 차도 되잖아. 여러분, 안 되겠어요. 안 됩니다. 이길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있었는데 또 골키퍼 없는데 골 또 못 넣었죠. 막판에 또 못 넣었죠. 아, 오늘 1대1은 그래도 좀 너무 아쉽다. 승점 1점을 챙긴다는 것도 중요한데 조항래 나가랍니다. 뭐 하는지 모르겠다. 고생했다.
원정 팬분들 향해서 선수단 차렷 인사.
오늘은 전반전은 킹승훈, 후반에는 거의 뭐 에드가가 다 했습니다. 아직 정말 필요한 선수인 것 같아요. 막판에 갑자기 막 살아나는 모습 보이면서 좀 재밌게 봤습니다. 근데 좀 더 골 결정력을 좀 더 높여가지고 좀 이기는 축구를 좀 하면 좋겠네요. 그냥 개인적인 그냥 팬으로서 그냥 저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승점을 최대한 차곡차곡 올려가지고 강등이라도 면해야지 이대로 가면 안 됩니다. 대구랑 포항 1대1로 비겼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코리아컵 8강전 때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모두 감사드리고 다음에 찾아오겠습니다. 디바 디플라였습니다.
끝까지 목소리 내주신 팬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선수단 인사.